当外国人第一次吃鸭货。
有请潘周聃。
潘周聃。
나가자.
하하.
자, 오늘은 또 어떤 일로 부르셨습니까?
아, 대체 오늘은 또 뭘 먹일 겁니까? 이건 뭐지?
오, 이건 어느 부위예요?
쇄골요.
쇄골.
쇄골?
여기. 음?
어딜, 어딜 먹어야 되는 거야?
오, 와, 신기하다, 이거.
이거는 심상치 않은데, 비주얼이?
대가리.
아, 어, 어, 이 안에는 그럼 머리 안에 있는 그 내용, 아,
야, 야, 여기 눈, 눈 같은 게 있어. 이거 봐. 눈을 감고 먹도록 하겠습니다.
내 머리 같다고. <laughs> 와, 진짜로.
으, 아. 음? 맛은 나쁘지 않은데?
아, 예, 전 못 먹겠어요.
뭐야?
아, 네, 아.
담배야? 맛있는데? 음, good. 어? 이건 뭐지?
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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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이게 맛있다. 제일 맛있는 것 같아.
이게 좀 독특하고. 근데 이걸 밥이랑 먹는 거예요?
맥주.
아, 그냥, 그냥 안주로?
그럼 술이랑 먹어야지.
아.
칭따오 플리즈. 이걸 이름을 뭐라고 부릅니까?
鸭肠。
양팡, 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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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팡.
야창.
야창. 오.
아, 이건 맛있네.
음, 좀 마라향이 강한데?
그러니까 얘가 양념을 많이 먹네. 어, 이거 확 매운데.
식감은 어때요?
아, 근데 식감 좋아요. 우리 한국의 곱창 같은 거예요.
네, 약간, 음, 소곱창.
음.
머리보단 낫다.
매워서 그런가 맥주가 있어야 돼. 맥주.
네.
맥주랑 컥컥컥컥컥. 칭따오 없으면 하얼빈, 하얼빈 주세요.
Later.
<laughs> 왜, 왜 오리 입술이 됐어?
매워, 매워, 매워.